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시월 십사일 화요일 저녁 여섯 시 오십이 분 오늘 세 번째 영상이고 전체 공개 영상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카이아, 메타디움, 아, 메디블록, 아, 피르마체인, 무비블록 이렇게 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동 카운팅, 그리고 지금은 이제 파동 카운팅과 더불어서 아, 지금 오늘 지금 메타디움, 뭐 메디블록, 피르마체인 뭐 요런 애들은 단기간에 이제 오늘 좀 올랐거든요. 어, 뭐 메타디움 같은 경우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의 어떤 차트적인 기술적인 분석과 함께 뭐, 뭐 어떤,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음, 거시적인 매크로 시황상 어떻게, 에, 어떤 움직임으로 볼 수 있는가, 요것들을 한번 간략하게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이아 같은 경우는 지금 얘가 요때죠. 어, 언제죠? 이게 시월 십일일 날, 아, 급락했을 때, 아, 이제 그때 얘도 쭉 그냥 이게 한 시간, 이게 지금 한 시간 봉인데 한 시간 만에 쭉 빠졌다가 오십 퍼센트 이상을 얘가 회복했어요. 그죠? 그랬, 그랬다라고 하면 이거는 뭔가, 어, 강제 청산이 나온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제 힙소를 확 주고 말아 올린 거니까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강제로 뭔가 청산, 롱 물량이 청산된 걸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얘가 말아 올린 그 기점으로 인해서 얘가 이 지점을, 그래서 카이아 같은 경우는 여기를 깨느냐 안 깨느냐를 보시면 돼요. 요 자리, 요 자리를, 여기가 이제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자리를 깨는지 안 깨는지를 한 시간 봉에서 일단 한번 지켜보시고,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카이아 같은 경우는 어디, 우리 채널 기준으로는 얘가 여기를 넘을 때, 이 자리죠. 여기 이 언덕, 어, 백칠십구 원이죠. 백칠십구 원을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때를 한번 노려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얘가 일봉으로 놓고 봤을 때, 일봉으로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어, 역국자 모양 형태의 이런 모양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막 우당탕 막 들어가서는 조금 곤란할 수 있다. 그래서 얘는 적어도 백칠십구 원을 넘기 전에는 일단은 기다려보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주봉상 한번 매물대를 한번 체크해 보면, 이게 매물대가 체크가 될까 모르겠네. 한번 보시면, 음, 얘가 매물대가 어디에 제일 많죠? 어, 요, 요 자리에 이백십팔 원. 그래서 얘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카이아는 이백십팔 원 이상을 넘어야 돼. 그래서 카이아의 매수 타점은 카이, 카이아의 매수 타점은 여기죠. 이백삼십오 원. 여기를 넘어야 얘는 어, 상승으로 다시 이제 전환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이백십팔 원이 강한 저항대예요. 매물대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 자리를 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물려 계신 분이 요청하신 거면 내가 만약에 이쯤, 뭐 이백구십육 원쯤에 물려 있다라고 하면 적어도 이백삼십오 원 정도를 넘어서서 그 자리가 지지돼야 뭐 물타기도 하고 못하고 뭣도 하면서 이렇게 탈출 시도를 해볼 수 있는데, 지금 이 자리는 좀 애매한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잘 상황을 지켜보시면서 관망하면서 지켜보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고 좀 기다려 보세요. 어, 그래서 얘는 확실하게 파동의 모양을 놓고 보더라도 요거는 지금 이렇게 에이비씨 나오고 에이비씨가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조정 흐름상 크게 이렇게 내려왔다가 요게 상승 파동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단순 조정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게 새로운 파동이 나오기 위해서는 적어도 요 자리를 넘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서 여기를 넘어야 드디어 얘가 이제 전환되는 상승 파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여전히 조정 중이다 라고 보는 게 합리적인 판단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메타디움. 메타디움이 오늘 좀 급등을 했죠. 음, 이게 제가 한 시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뭐 한 시간 만에 막 엄청 장대 양봉으로 말아 올렸어요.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오른 종목들이 다 시총 천억도 안 되고 뭐 오백억, 사백억, 육백억 뭐 요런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얘가 이렇게 급등을 했을 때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이게 순매수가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이게 진짜로 수익 실현을 위해서 저가 매수가 들어온 거냐? 아, 두 가지죠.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이 이렇게 팍 튀는 거는, 그쵸? 이거는 강제 청산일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는 뭐죠? 어, 숏 스퀴즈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공매도를 한 경우, 그쵸? 어, 그러면 이거는 저가 매수라기보다 그냥 강제 매수한 거죠. 강제 매수. 강제 매수는 뭐예요? 어, 이거는 뭐냐면, 자, 요쯤에서, 요쯤에서 내가, 어, 막, 뭐 이제 그 이렇게 쭉 빠지니까, 쭉 빠지니까 내가, 어, 이제 뭐 한, 뭐 어느 지점에서 한 이 지점이 될 수도 있겠죠. 이 지점에서인가 어디선가 뭐 내가, 어, 뭐 한 백 개를 샀어요. 백 개를 샀어. 그런 다음에 백 바로 팔아버려. 그, 그게 공매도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쭉 빠져. 이렇게 쭉 빠졌을 때 이 지점에서 만약에 이 지점이 예를 들어서 얘가 아, 여기 요 지점에서 샀다. 그럼 이십팔 점 칠 원이거든요. 메타디움 같은 경우 이십팔 점 칠 원에서 내가 뭐 한 백 개를 샀어요. 어, 그런 다음에 어디 지점? 얘가 여기 여기까지 빠졌어. 그러면 여기가 얼마죠? 어, 이십삼, 이십삼 원? 아, 이십 원? 이십 원 정도까지 빠졌어요. 이십 원 정도까지. 이십 원 정도까지 빠졌어. 여기까지 빠진 상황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팍 튀어 올랐다는 건 뭐냐면 이제 이십팔 원에서 내가 이걸 산 다음에 팔아버렸잖아요. 그러면 이걸 빌, 공매도는 빌려서 파는 거잖아. 그죠? 내 거 갖고 하는 게 아니야. 남의 거, 이거 보유하고 있는 사람 거를 이렇게 빌려가지고 판 다음에 얘가 쭉 빠지면 이 지점, 뭐 이십 원이나 이십일 원 지점에서 이거를 다시 매수를 해야겠죠. 매수를 한 다음에 똑같이 백 개를 매수해서, 어, 매수해서 이거를 갚아야 돼. 그쵸? 어, 그렇게 되면 이제 그만큼, 이만큼 빠진 만큼의 이십팔 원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십팔 원 빼기 한 이십일 원 정도에서 내가, 어, 이렇게 했다면 한 칠 원 정도의 차익을 누릴 수 있잖아. 이게 이제 공매도의 메커니즘이거든요. 숏 스퀴즈라는 게 그런 거예요. 강제 청산인 거죠. 숏으로 잡았던 거를 바닥에서 다시 이제 매수하면서 올라가는 거죠. 어, 이렇게 되는, 어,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어, 시총이 작은 애들은 급등을 하면 둘 중에 하나예요. 이게 이제 하락의 시작일 수도 있죠. 뭐냐면 이제 하락의 시작인 사이클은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이라든지 뭐 이런 엑스알피라든지 이런 그 메이저 종목들 이런 데들이 이제 하락을 하니까 야, 여기는 별로 수익 안 나나 보다. 이제 여기에 있던 이제 돈이 이제 이 뭐 뭘 얼마 안 되는 애들, 그렇죠? 시총 얼마 안 되는 애들로 옮겨가면서 급등을 했다가 급등하면 그 시세 이제 여기에 이제 막 같이 오르면은 같이 따라 붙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약간의 시세 차익을 누리면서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매도를 하면서 이제 시세 차익을 실현, 수익 실현을 하면 이제 다시 또 급락하는 거죠. 그럼 뭐야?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하락에 왜 우리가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뭐 이제 그 꼭지에 다다르면 뭐 늙은 개도 짖는다는 말처럼 이제 그건 뭐죠? 어, 이게 시장에 이제 과, 과매수, 과열 구간에 올라가면 이제 거의 꼭지에 다다르면 이제 잡코인들 아무런 뭐 그냥 근거 없이 그냥 막 뛰어오르는 애들이 덩달아서 뛰어오르는 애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자본이 글로, 어, 이제 뭐 세력이나 이런 기관들이 단기 시세 차익을 누리기 위해서 급등을 하는 거죠. 뭐 길면 한 이, 삼 주 이렇게 갈 수도 있고 펌핑을, 순환 펌핑을 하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움직였다가 이제 끝나면 이제 급락하는 그런 막바지에서 나오는 그런 흐름일 수 있어요. 그런 거 아니면 이제 지금처럼 숏 스퀴즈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둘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숏 스퀴즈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의 지금 상황상 파동이 아직 안 끝났는데 오파의 연장이 우리는 안 끝났다라고 보고 있는데 얘가 급등을 했다. 그거는 숏 잡은 애들이 어, 바닥에서 강제로 매수를 하면서 올-, 단기적으로 상승한 거다 이렇게 보는 거니까 이거를 우당탕 따라 들어가면 안 되겠죠. 여기 또 물리는 거야. 어. 언제 갈지 몰라. 기약 없을 수 있거든요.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메디블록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지금 똑같거든요. 어, 메디블록도 무슨 얘가 이제 뭐 의료 관련된 뭐 코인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일단 얘가 이렇게 갑자기 급등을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거는 어, 이제 그런 숏 스퀴즈의 영향을 받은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메디블록도 지금, 왜냐하면 지금 오늘 오른 애들을 제가 보는 이유는 지금 자리에서 우당탕 들어가면 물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적어도 이렇게 보는 거죠. 우리가 파동상 이렇게 일 파가 나오고 길게 이렇게 이렇게 살짝 우상향하면, 우상향하면서 길게 나오면 이게 제시 리버모어가 내었던 이 파동이죠. 이 파동 조정이고, 이 파동이 이렇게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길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파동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이게 이 파동이고 이게 삼 파동이거든. 그러면 이게 사 파가 나온 거니까 야, 오 파 나오니까 여기서 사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 이거는 알 수가 없거든. 아, 그래서 여기를 넘어야 이제 가는 거니까 이런 애들을 막 이렇게 굳이 이런 애들을 아, 올라타는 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널뛰게 하는 거에 아, 현기증 날 수 있는 매매가 될 수 있으니까 그걸 좀 잘 보시면서 지-, 저는 지양하기를 그러니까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잘 그거를 상황 판단을 잘 해야 된다. 그래서 너무 크게 욕심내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한 시간 봉상 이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적어도 여기, 어, 칠 점 사이는 넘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피르마체인 얘도 지금 똑같죠. 어, 얘도 그런 식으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얘가 어, 한 시간 봉에서 여기 삼십삼 점 팔 원을 넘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얘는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죠. 이렇게 내려왔다가, 그죠? 이렇게 올라가면 각도가 내려오는 각도보다 각도가 완만하면 많이 올라가도 여기야. 그럼 이렇게 조정 한번 받고 그 다음에 갈 수 있고, 아니면 얘가 이렇게 급등했, 급락했다가 또 급등을 해버리면 이렇게 T자 형태로 했다가 다시 한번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다음에 재차 여기를 통으로 넘어야 이게 상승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피르마체인은 지금 들어가면 좀 애매해요. 맥시멈 여기 삼십삼 점 팔 원까지 기대해 볼 수는 있으나 뭐 큰 수익은 낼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무비블록, 어, 얘 같은 경우도 얘도 뭐 이제 영상 콘텐츠 뭐 관련 그런 코인인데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되게 애매하죠. 어, 지금 상황이 어, 얘는 뭐 그렇다고 해서 급등한 것도 아니야. 아, 그래서 지금 되게 애매하게 나온 거고, 여기 얘도 마찬가지로 이 점 팔삼 이 자리를 넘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요런 지금 단기적으로 막 이렇게 급등 급락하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올라타는 거는 사실상 초보분들일수록 이게 대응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잘 <laughs> 좀 걸르면서 어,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보시고 지금은 아, 이렇게 그 시총 작은 천억 미만의 이런 코인에 잘못 들어갔다가는 물리기 딱 좋은 장이다. 이렇게 보시고 잘 선별하셔서 어, 매매를 하시고 어, 메이저 alt들을 기준으로 해서 매수 타점을 노려보는 게 어, 어, 수익률 차원에서는 좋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뭐 지금 계속 지금 어, 수렴 중이죠. 어, 수렴 조정 중이에요. 얘가 이렇게 좀 요런 맥락에서 요렇게 요때 만들어진 이 급등락했던 요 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수렴 중이니까 이 수렴의 방향이 뭐 최대 여기까지, 그쵸? 그리고 얘도 최대 여기까지 이 범위에 지금 놓여 있는 거야. 비트코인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야. 결국에 방향이 결정되는 거는 이 자리를 깨고 내려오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월봉상 이십 선까지 터치하러 갈 가능성이 있는 거고, 이 자리를 돌파해서 올라가면 이제 새로운 파동으로 이제 다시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고 지금 상황에서는 막 이거저거 막 하기보다는 좀 조금 더 관망하면서 지켜보는 타이밍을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